우선 오늘 법사위 대검찰청 국정감사에서 백해룡 경정은 최혁진 의원 질의 시간을 통해서 언론을 통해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과 정반대의 상반되는 내용을 증언을 했습니다. 백해룡 국감 증인의 발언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듣고 나서 계속 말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백해룡 경정. 제가 오전에 듣다 보니까 우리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백해룡 경정의 태도 문제를 가지고 특히 직무대행과 전화통화한 내용, 뭐 파일 유출된 거 그다지 적절해 보이진 않습니다만 본질은 비켜가고 있어요. 거기서 질의 내용을 보게 되면 과연 어쨌든지 간에 마약 사건 은폐 축소한 수사관들이 합수단에 들어가 있는 게 적절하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직무대행이 답은 안 합니다. 그 문제를 질의하지 않고 백해룡 경정이 무슨 수사관으로서의 태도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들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좀 드리겠어요. 남은 시간 제 거 다 쓰셔가지고 조금 초과가 되더라도 뭐 아까 송석준 의원 한 3분 정도 초과해서 이야기하셨으니까, 하지만 너무 길지 않게 국감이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본인이 해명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시고, 또 하나 현재 대통령께서도 이야기하셨지만 마약 사건 수사를 위해서 동부지검에 나가 있는데 수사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하니까요. 간단하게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동부지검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10월 15일 날 저만 혼자 먼저 발령이 났고요. 16일 날 출근을 했고 17일 날 동부지검 컴퓨터가 설치가 됐고 경찰 내부망이 깔렸습니다. 그리고 경찰청에서 입장을 냈는데요. 킥스도 설치가 돼서 킥스 운영이 가능하니 바로 수사할 수 있다, 이렇게 입장을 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21일 날 우리 직원들 4명이 발령이 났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킥스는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청에서는 국민들께 거짓을 말한 겁니다. 지금 킥스가 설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사건도 할 수가 없고요. 사건 착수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검찰 킥스를 사용하면 뭐 검찰 사건을 들여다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검찰 킥스를 사용하든 경찰 킥스를 사용하든 수사관은 자기 사건밖에 보지 못합니다. 저희 결재 신청할 때 들여다보는 사람들은 지휘관이고 검찰이죠. 영장 신청하면 검사들은 경찰 사건 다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도 킥스 설치되지 않았고요. 그런 상황 수사를 진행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요청했던 합수단에 구성원 좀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합수단에서 구성원 주지 않았고요. 거기에 세관 직원도 범죄 혐의가 가장 짙은 세관 직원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물론 그 직원은 아니겠습니다만 세관 직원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검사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것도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자료 요청도 뭐 했지만 일단 킥스 가동돼서 협조 구하라고 그래서 지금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수사 형사들은, 경찰관들은 그 간이 침대가 필수품입니다. 그게 무슨 뭐 사치품이 아니고요. 평생을 간이 침대와 함께 해왔습니다. 저희들은 범인을 잠복해서 검거하는 일들이 많고 압수수색도 늦게까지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밤에 수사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간이 침대가 필수적이고요. 그걸 동부지검에 요청했는데 해당 품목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사비로 5개를 샀습니다. 한 개에 16만 8,500원입니다. 제 돈으로 산 거니까요. 너무 뭐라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노만석 차장님한테 제가 전화드린 부분은 그겁니다. 합수단이 설치될 때 이 사건의 수사 책임자였던 저에게 어떤 언질이나 협의도 없었고 그 합수단이 설치되는 과정에서 수사받아야 될 대상자들이 대거 포진돼 있습니다. 심지어 관세청 직원도 지금 거기 들어가가지고 수사를 하는데 수사를 하겠다는 겁니까? 그게 축소 은폐해서 증거를 인멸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지요. 합수단이 설치되는 그 과정에서 절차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위법하다는 거고요. 경찰 기록이 검찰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건 검찰이 재수사를 요구하거나 보완수사를 직접 하거나 보완수사를 요구할 때 가능한데 어떤 경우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검찰에서 경찰이 취급하는 사건 기록 달란다고 줘버리면 수사의 공정성, 투명성, 객관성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합수단을 불법 단체라고 했던 것이고 급박하게 꾸린 그 합수단의 실체를 노만석 차장님께서 들여다보시고 그게 잘못됐으면 정리를 해달라는 것이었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노만석 차장님하고 심우정 검사장하고 신준호 기획관하고 다들 짬짬이해서 꾸렸더라고요. 그건 뭐 그렇게 돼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다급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전화 드린 겁니다. 예의에 어긋난 점은 제가 알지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제가 그랬던 것입니다.
네, 오늘 대검 국감에서 백해룡 경정이 말씀하신 내용을 들으신 분들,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상당히 충격을 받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임은정 지검장이 국감에 출석해서 백해룡 경정이 간이침대를 요청했기 때문에 마치 사준 것처럼 발언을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전결권을 부여한다, 그렇게 해서 마치 백해룡 경정이 제대로 마약 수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이 포장해서 언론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상당수 많은 분들이 오늘 이 백해룡 경정의 말에 대해서 엄청 충격을 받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노만석 현 검찰총장 직무대행과 백해룡 경정이 통화를 했던 내용도 저희 열린공감TV 바로 이 자리를 통해서 최초 공개를 했던 통화 내용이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지만은 백해룡 경정이 노만석 전 검찰총장 대행에게 전화를 했던 그 시기는 백해룡 경정이 마약 사건 관련해서 좌천당해서 지구대에 가했었을 때입니다. 즉 마약 사건 관련해서 아무런 수사 권한이 없었던 좌천된 사람의 진짜 그 구석에 처박혀 있는 그런 간절한 심정으로 전화를 했던 거였습니다. 그 노만석 전 검찰총장에 대한 전화번호를 알려준 사람은 접니다. 제가 노만석 검찰총장의 전화번호를 입수해서 알려드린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간절하게 전화를 했던 내용이었는데요. 하나도 빠지지 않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보자. 결과물도 내가 한번 보자. 그렇게 하면은 다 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예를 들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것들 압수수색 하자.
어떤 것들을 해주신다고요?
그리고 압수수색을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고 어떤 결과물이 나오면은 같이 보고 예.
지금 제가 차장님께 말씀드리는 것은 차장님이 만약에 오판하셨다면 정리를 해달라는 겁니다.
오판한 게 뭐 있어요. 같이 밝혀보자는 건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마약 게이트 덮어주고 승진한 사람이 신준호 차장검사고 그렇게 덮어주고 승진한 사람이 지금 합수팀 단장인 윤국권 부장검사라고요. 뇌물이라고요. 특수 직무 유기하고서도 뇌물까지 받아서 승진한 사람들한테 이 수사를 맡겨놓고, 그래서 제가 마약 조직부 대검의 컨트롤 타워를 범죄 조직이라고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차장님 같은 사람이 계시니까 국민을 속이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 자리에 저는 저 노만석 차장님이 그쪽으로 가셔서 차후 뭐 검찰총장님 되시는 거 아닌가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분은 아닐 거다 제가 이렇게 방송에 나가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분이 국민을 속이고 있잖아요. 백해룡을 속이고 국민을 속이고 이 사건을 속이면 되겠습니까?
아이고, 속인 거 없어요.
아니 지금 이게 사실이랑 팩트라니까요. 제가 자료 가지고 기록 가지고 데이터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 추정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그 팩트가 맞는지 한번 같이 퍼즐을 맞춰보자니까요.
그리고 포즈를 맞추려면 저를 책임자급으로 차장님이 추천을 하십시오. 그러면
지금 나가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한번 지금까지 수사가 어떻게 됐는지도 한번 물어보고.
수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확인했고요. 어제 면담했고요.
네.
이 수사를 할 의지가 있으면 일단 압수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압수해야 되고 압수해야 되고 압수해야지.
네.
그 보여주기식 수사도 아니고 세관 그 피의자들 주거지 압수수색해가지고 이렇게 언론에 흘리고 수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서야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 잠깐 국민을 속일 수 있지만 금방 드러납니다. 이게 국민들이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이 알고요. 전문가 다 됐어요. 그러시면 안 돼요, 차장님.
알겠습니다. 우리 백경정님 말씀을 내가 수사팀에 전할게요. 그 부분 압수수색 가능한지
아니 그것을 아니 대검 컨트롤 타워일 때 우리 검사장님이 심우정 총장님과 협의해가지고 이 팀을 합수팀을 꾸렸잖아요. 다 알고 꾸렸잖아요.
<laughs> 밝혀보자고 본인들이.
그걸 걷어들여 달란 말입니다. 수사 중단하라고 지시해 주세요. 지시해 주세요. 진실 안 밝혀도 돼요. 수사 중단하다고 해달라고 지시해 주십시오. 부탁드릴게요. 범죄자가 이 수사를 계속하면 안 됩니다. 차장님, 수사 중단해 하라고 지시해 주십시오.
예. 그거 뭐 제가 지시하고 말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직대가 차장님이잖아요. 검찰을 지금 지휘하는 사람이 차장님이시잖아요.
한번 저는 밝힐 걸 한번 지켜볼까 합니다.
아니 범죄자가 뭘 밝힌다는 거예요? 셀프 수사해가지고 뭘 밝히겠습니까?
그 범죄자는 유죄 확정하기 전까지 어느 누구도
그러면서 법치를 논하고 지금 합수팀에 구성되어 있는 검사들 이름도 몰라요.
네, 그 사람들,
지금 차장님, 검사들은 독임제 행정관청이잖아요. 공익의 대변인이고 객관 의무가 있고요.
네, 네,
그런 분들이 자기 이름도 감춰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누구누구 합수팀에 포함이 됐다. 이런 사람들이 수사를 할 거다.
네.
국민들한테 알리고 이 사건이 특검안도 지금 통과가 돼 있는 사안이니 중간중간에 국민들께 알려서 함께 진행해 나가야죠. 이게 뭡니까?
그런 이야기를 한번 만나서 그 수사단장하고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내가 너무너무 놀랐어요. 수사단장하고 얘기하고 왔잖아요, 제가. 신준호 차장검사는 뭐라고 그런지 아십니까? 인천세관에서 요청을 해가지고 부탁을 해가지고 김해세관 내려가서 검거해 왔다고 이렇게 엉뚱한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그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의 그 진술이 신뢰할 수 없어서 이들을 추가 수사 안 하고 그 당일만 사건 수사했다고 그렇게 변명을 해요. 그런 사람이 왜 그 증거를 우칭저 노트하고 공범 12명 출연한 세관 보고서를 우칭저를 처벌하기 위해서 강력한 법정 증거로 사용을 했냐 말이죠. 신뢰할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그런 것들 자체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그걸 그 위치에서 대검 컨트롤 하셨던 검사장님께서 그걸 몰랐다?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것은 누구도 이해 못합니다. 차장님, 수사 중단시켜 주십시오.
그 부분도 제가 수사팀에 전달할게요.
수사 중단시켜 주십시오. 제가 국민들께 호소드릴 겁니다.
예. 언제든지 혹시 저희들하고 같이 이야기할 생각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수사 중단 부탁드립니다.
이제 전화 끊을게요.
열린공감TV 보도를 통해서 저 내용을 보도하기도 했고, 그동안 마약 때문이라는 썸네일을 걸고 경찰 썰전 등에서도 방송을 했기 때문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시청을 하셨지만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경찰 경정 위치에 있는 사람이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전화를 걸어서 윽박지르고 있다라고 이렇게 믿게 만든 겁니다. 특히 오늘 국감에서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 등을 질문을 들어보면은 수사 결과를 말을 해야지 공무원이 왜 떠드느냐, 조용히 해라, 당신의 마음은 알겠는데 기관의 명예가 문제가 되니 자제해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백해룡 경정이 저 통화를 했을 당시에는 지구대장이었습니다. 좌천이 돼서 아무 수사 권한도 없었고 수사도 할 수 없었던 상황 속에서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전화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마치 굉장히 권한이 있는 경찰의 한 간부가, 중간 간부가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전화를 해서 호통치는 듯한 느낌으로 오늘 많은 사람들한테 호도하는 국감에서의 발언을 국민의힘에서 한 것입니다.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은 국민의힘의 곽규택 의원 질의에 충격적인 내용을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예, 총장 권한대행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 법무부 장관께서 법무부 국감 당시에 10월 12일 일요일 저녁에 백해룡 경정 동부지검에 배치하고 뭐 수사하라고 했다는 대통령의 지시를 민정수석한테 전달받고 10월 13일 날에는 대검의 공문으로 지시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런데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국정감사장에 나와가지고 대검 차장으로부터 전화로 10월 10일 날, 그러니까 10월 12일보다 이틀 전인데 10월 10일 날 전화로 지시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차장님께서 대통령실의 지시를 법무부 장관 거치지 않고 직접 받아가지고 그 10월 10일 날 동부지검장에게 전달한 겁니까?
아닙니다. 그 대통령실에서 저한테 직접 지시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요?
10월 10일 날 제가 임은정 동부검사장한테 백해룡 경정을 팀에 합류시켜서 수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구해봐라 지시한 건 맞습니다. 그것은 백해룡 경정이 자꾸 그 링 밖에서 활동을 하길래 차라리 이럴 것 같으면은 나중에 수사 결과를 발표한다 한들 누가 믿겠느냐. 그래서 백해룡 경정을 링 안으로 한번 집어넣어서 같이 일하는 방법을 강구해보자고 해서 제가 임은정 검사장한테 10월 10날, 그러니까 아마 금요일일 겁니다. 지시를 해서 한번 구성을 해봐라. 그리고 보고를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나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10월 13일 날 법무부 장관이 대검의 공문으로 지시했을 때 이미 지시한 사항입니다. 이런 말씀 안 하셨습니까? 법무부에다가?
아니면 저는 그 받기만 했지 거기에 대해서 저는 임은정 동부 검사장한테 이야기했지. 그렇기 때문에 뭐 법무부도 모르는 일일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법무부도 모르는 일일 것이고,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는 한 적은 없습니다.
지금 이 관련된 사안을 보면은요, 수사 내용이 조금 이상해요.
예.
10월 24일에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보면 지난 7월 달에 세관 직원들이 마약 반입을 도운 적이 없다라고 하는 그 말레이시아 운반책의 진술이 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7월 달에 합수팀에 파견된 한 경찰관이 경찰 내부망에다가 글을 올렸답니다. 운반책들 진술이 전부 사실이라고 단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미 7월 달에 인천세관 직원들이 도움을 줬다 하는 이 부분이 이미 사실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알고도 계속해서 이것을 공개하지 않고 지금 세관 직원들이 마치 관여된 것처럼 계속 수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뭐 이 부분도 수사를 진행하고 있고 또 이 외에 외압 부분도 같이 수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7월 달에 이런 진술이 나온 거는 보고를 받으셨습니까?
7월 달에 그것도 이제 수사의 일부분이었고 계속적으로 수사는 지금까지도 그 부분도 하고는 있습니다.
그 경찰에서 한 수사에 대해서 여론이 어떻든 간에 그 수사가 잘못된 부분이 있고 하면은 그 수사가 더 이상 잘못된 수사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하는 것도 검찰의 책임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 사건이 최근에 문제가 된 게 아니고 아주 오래 전부터 계속해서 지금 백해룡 경정의 주장 때문에 여러 차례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됐고요. 행안위에서도 이 청문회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수사를 받고 있는 세관 공무원의 부인이 이런 편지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마지막만 보십시오. 저희 남편을 포함한 관세직 공무원들의 사기가 바닥으로 떨어졌다. 백해룡 경정 한 명만 보지 말고 관세직 공무원들과 그들 가족도 좀 봐달라 이런 거 아닙니까? 이 편지 내용 알고 계십니까?
예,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근거 없이 그리고 무슨 조현병을 앓고 있는 그런 말레이시아인의 말, 그 말만 덜컥 믿어가지고 지금 실체 없는 수사를 하고 있는 그런 수사에 대해서는 빨리 종결을 시키고 더 이상 피해자가 없도록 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좀 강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출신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은 어떻게 해서라도 백해룡 경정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질의를 던졌던 거였어요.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충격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린 것은 방금 노만석 검찰 직무대행이 대통령이 10월 12일 날 백해룡 경정을 동부지검에 합류시키라고 지시를 내리기 이틀 전에 자기가 먼저 임은정 지검장에게 백해룡 경정을 합수팀에 합류시키라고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재명 대통령이 백해룡 경정을 동부지검에 합류시킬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은 대통령이 곧 백해룡 경정을 동부지검에 합류시킬 것 같다라는 얘기를 누군가로부터 들은 건 아닐까요? 그래서 동부지검에 다른 팀을 만들게 되면 곤란해지잖아요. 그동안 우리 검찰이 어떻게 해서 이 사건을 막으려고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마련해 놨는데 여기에 대통령 지시로 다른 팀이 만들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임은정 지검장한테 전화를 해서 합수팀으로 합류를 시키라고 한 거예요. 덫을 친 거지. 이재명 대통령은 백해룡 경정을 말레이시아 마약 사건의 외압 사건을 수사할 수 있도록 동부지검장 임은정과 합을 맞춰서 진전이 있는 수사 성과를 원했던 것이었을 뿐입니다. 이것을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먼저 선수를 쳐서 백해룡 경정을 합수팀으로 끌어들여서 입막음을 하려고 농간을 부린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곽규택 의원은 빨리 이 사건을 종결하라고 재촉을 했습니다. 알려진 것처럼 김건희 일가 마약사업 의혹이나 외압이 있었던 증거가 나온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검사 출신 곽규택은 빨리 사건을 종결 처리하라고 윽박을 지른 겁니다. 도대체 국민의힘과 곽규택 의원 등은 왜 빨리 이 사건을 종결하라고 하는 것인지. 국민의힘 신인땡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신인땡이라는 사람은 인천 중구 운서역 부근에서 휴대폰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자가 인천세관 마약 연루 사건의 키맨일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세관 직원들, 즉 세관 피의자들이 자신들에 대한 백해룡 경정팀의 수사망이 좁혀오자 제일 먼저 증거인멸을 했는데 증거인멸을 하면서 조언을 구하거나 적극적인 도움을 준 사람이 바로 저 사람 신인땡이라는 사람이란 겁니다. 신인땡은 백해룡 경정팀에게 진술을 했는데 당시 진술 내용이 고스란히 조서에 남아있어요. 그거를 저희가 AI로 재현을 해봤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조경 찾아와 본인의 휴대폰에 아내와 관련된 사적 동영상이 있다면서 지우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초기화를 했다면서 포렌식으로 영상이 살아나는지 확인해보고 싶다고 부탁을 했고, 그때 마침 제 친매형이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매형에게 물어서 인천 시내에 있는 시큐리티라는 포렌식 업체를 소개해 주었던 겁니다.
저 신인땡은 조씨, 세관은 피의자 조씨요. 그 조씨가 자신과 부인과 관련된 사적인 동영상이 있어서 이거를 지우고 싶다고 했대요. 그럼 그것만 지우면 되잖아. 그것만 삭제하면 되잖아. 근데 포렌식하면 다 나올 거다, 그것도. 그래서 싹 다 지우고 싶다. 그래서 그게 지운 다음에 이게 다시 포렌식을 해갖고 살아나는지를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핑계를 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맞다라면, 그 휴대전화 하나만 그렇게 포렌식을 했다라면 그럴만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 조씨의 휴대폰 한 개만. 그런데 휴대폰 두 대, 조씨가 사용했던 휴대전화 두 대를 복원 의뢰하면서 6개월 전 이상, 6개월 전 이상의 문자 메시지와 통화 녹음만 복원이 되는지를 확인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부인과 자신과의 부적절한 영상이 복원되는지를 알아봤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조서에는 뭐라고 적혀있냐면 조 씨가 휴대전화기 2대를 복원 의뢰하면서 6개월 전 이상의 문자 메시지와 통화 녹음만이 복원이 되는지를 확인해달라고 요청했다는 진술이 그 조서에 남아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다 팩트이고 이러한 조서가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 조서를 근거로 해서 수사가 제기가 돼야 되고 다른 수사관 4명도 그 조서를 보고 그 다음부터 수사를 해 나가야 되는데 그것조차 할 수 없게끔 막아놓은 겁니다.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신인땡은 결국 인천세관 피의자들의 휴대폰을 새로 개설도 해주고 전에 쓰던 폰을 해지도 해주고 유심칩 등의 증거인멸도 도와주고 굉장히 이 세관 피의자들의 휴대폰의 증거를 인멸하는데 깊숙이 개입을 했던 사람들은 국민의힘 사람이었던 겁니다. 저희 열린공감TV 취재를 해본 결과 신인땡은 골수 국민의힘 관련자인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현재 페이스북은 비공개가 되어 있었는데 한동훈 캠프 국민의힘 당직자들에 대한 팔로잉이 됐던 목록이 수두룩했었고 보수 유튜버 안정권, 강현석 등을 팔로잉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시의원, 국민의힘 시의원으로 출마를 하려고 했었던 자료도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왜 국민의힘이 이 백해룡 경정 사건을 묻으려 하는지, 자꾸 덮으려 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듯 싶습니다. 관봉띠지를 기획한 최재현이가 바로 그 당시에 이 마약을 설거지한 담당 검사였습니다. 누가 저자를 그 자리에 앉혔을까? 그때는 심우정 검찰총장이 앉혔을 거예요. 심우장의 심복 중에 심복으로 알려져 있는 노만석 현 검찰총장 직무대행. 심우정이가 검찰총장을 그만두면서 노만석 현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우리 검찰의 명운이 걸려있다. 이 마약 사건을 네가 묻어야 한다. 너의 심복인 최재현을 통해서 라고 말을 했을 겁니다. 오늘 최혁진 의원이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했던 질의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노만석 직무대행님.
예.
관봉권 띠지 얘기 좀 한번 하고 갑시다. 제가 이 사건 관련해서 몇몇 수사관들하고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이 사건을 어떻게 보면 되냐 그랬더니 수사관들이 다 똑같아요. 아주 간단한 사건이다. 이거는 건진법사에게 검찰이 인사청탁한 건 관련해서 알선 수재 혐의와 관련된 수사 과정에 압수수색을 한 거다. 근데 돈이 세 가지가 나왔다. 한국은행 관봉권, 신한은행 띠지, 고무줄 묶음 현금. 그러면 적어도 청탁을 세 군데 이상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건 뭐 모든 수사관이 딱 보면 아는 거다. 그런데 여기 더 큰 문제가 하나 있더라. 뭐냐? 한국은행 관봉권이 있다. 저건 개인이 돌리는 돈이 아니니까 아주 큰 국가기관이나 이런 데서부터 돈을 받았다는 거다. 대통령실일 수도 있겠죠. 통상 기본적으로 수사의 기초를 아는 사람들은 아, 경로 세 개를 찾았네. 그렇게 해서 각각의 띠지나 이런 것들을 증거로 보관하고 그 경로를 추적해 들어가는 것이 이 수사의 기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저걸 다 모아놨어요. 다 없애버리고. 그러면 3,300매 1억 6,500 하면 이게 한 사람한테 온 건지 누구한테 온 건지 도무지 안개 속에 묻혀서 추적이 불가능해지는 거죠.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검찰이 이렇게 한 이유가 뭐같냐? 두 가지를 보면 되겠다. 이 수사관들이 얘기한 거예요. 첫 번째, 개인의 실수라고 한다면 검찰은 중징계하고 한직으로 보낼 거다. 왜? 조직적으로 위협받을 일은 없겠죠. 개인의 실수니까. 그런데 윗선의 개입이 있었다. 외압이 있었다. 그럼 분명히 찾아봐라. 누가 개입했는지를 찾고 그 사람은 분명히 승진됐을 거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은 분명히 꽃보직으로 갔을 거다. 결론은 똑같다 이거예요. 그죠? 직무대행님 그렇습니다. 자, 제가 찾아봤습니다. 누가 있는가? 10월 23일 날 국감에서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께서 이주연 계장에게 질의를 해서 진술을 받았죠. 검사로부터 지시를 받고 폐기했다. 그 검사가 누구냐? 최재현 검사라고 했습니다. 최재현 검사. 그때까지는 자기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너스레를 떨다가 그날 이주연 계장이 최재현 검사의 지시를 받고 폐기했다라고 나왔어요. 제가 찾아봤어요. 그 다음에 수사관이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 최재현 검사가 이후에 어떻게 됐는가? 25년 1월 9일에 최재현 검사가 처음 사라진 사실을 인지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기가 폐기시켜놓고 인지를 했다라는 궤변을 늘어놔요. 한 달 뒤에 2월 3일 야! 대전지검 천안지청 부장으로 승진을 해요. 야, 수사관 얘기 똑같다. 8월 27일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로 꽃보직을 받고 영전에서 갑니다. 이 영전 누가 했습니까? 이거 누가 했습니까? 직무대행께서 하셨잖아요. 직무대행께서. 그죠? 아, 그 검찰이 통상 어떻게 움직이냐? 첫 번째, 은폐를 지시한다. 두 번째, 은폐를 효과적으로 해준 사람은 승진을 시킨다. 세 번째, 승진 이후에 꽃보직으로 보직이동을 시켜준다. 똑같습니다. 마약게이트 은폐 의혹, 신준호, 윤국권, 김현실 전부 다 승진했죠. 승진 이후에 얼마 뒤에 꽃보직으로 주요 보직으로 다 옮겨놨습니다. 최재현 관봉권 띠지분실 은폐 의혹이 있는데 승진을 시킵니다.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로 영전을 시킵니다. 이야, 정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되면 다 윗선이 있는 거다. 윗선이 누굴까? 윗선이 놀랍게도 마약게이트 은폐 의혹, 우리 직무대행께서 합수단 단장하셨죠? 합수단 단장하시지 않았습니까? 안 하셨어요?
합수단 단장은 안 했습니다.
안 하셨어요? 이 사건에 관여 안 하셨어요? 이 보직에?
팀을 제가 꾸려.
자, 최재현 검사 부장 승진 아까 물어봤죠?
예.
서울로 데려온 거 본인 아니세요?
그리고 최재현 검사가 그렇게 좋은 보직으로 간 건 아닙니다.
아, 좋은 보직으로 간 게 아니다.
예, 그리고 저건 좀 너무 논리 비약 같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우리 직무대행이 윗선입니까?
누구의 윗선 말씀입니까?
저 사건에.
윗선은 아닙니다. 그냥 라인이 있는 거죠.
아니에요? 심우정 검찰총장이 직무대행 맡겨놓고 떠난 이유가 저거 다 은폐시키라고 한 거 아닙니까?
저 그렇게 은폐시킬 만큼 재주가 뛰어난 검사도 아닙니다.
나중에 문제 드러나면 다 위증죄에 해당합니다.
아, 예, 위증죄 처벌받겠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제가 하나만 제안드리죠.
예,
그런 의혹이 터져나왔어요. 그러면 의혹이 터져나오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최재현 이제 상설특검에서 수사하고 시작이 되죠.
예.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의혹의 중심에 있는 사람은 직위해제 시키세요.
예? 보직에서 빼세요. 상설특검 검사가 제대로 되게끔 한직에 내버려두고 조사에 철저히 협조하면 제가 직무대행님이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나는 관련이 없다 그 말 내가 믿을 수 있어요. 마약 관련해서도 저분들 마약 주요 수사보직에서 다 빼세요. 그리고 어쨌든 국민적 의혹이 저 세 사람이 인천 지금 있을 때 마약 세관 사건 덮었다라고 하니까 한직에서 빼고 보직에서 빼고 수사받게 하시면 제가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이 사건과 무관하다라는 것을 믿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저분들은 전부 지금의 이 정부의 법무부하고 대통령실에서 낸 인사지 제가 낸 인사가 아닙니다.
지켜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전제 사실이 좀 잘못됐습니다.
본인들이 추천한 거잖아요.
제가 이제 저 의원님 저렇게 생각을 해서 저렇게 보이는 거지 사실 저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책임지실 수 있어요?
예, 책임지겠습니다. 만약에 저것이 단 하나라도 밝혀진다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말 제가 기억합니다.
네. 예, 예.
네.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일반 평검사였던 최재형 검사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부부장검사로 영전에서 올라온 게 그거 영전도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까? 최재형 검사는 관봉띠지 사건뿐만 아니라 마약 사건 설거지 담당을 했던 형사 3부의 선임검사였습니다. 아마 심우정, 노만석의 가장 충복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사건들, 가장 큰 사건, 마약 사건과 관봉띠지 사건을 네가 다 해결하면 너의 앞길을 꽃보직을 보장해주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해줍니다. 백해룡 경정이 아무리 날고 끼는 수사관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절대 마약 사건은 한 발자국도 앞으로 진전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대통령실에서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본다라면, 모니터링 한다라면 백해룡 경정을 특검팀에 합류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마약 사건은 만천하에 진실을 알릴 수가 있습니다.